끼 빵빵 끼끼 빵빵.
I can't let you go, baby.
오늘 나가기 전 막간 unboxing.
I just wanna tell you that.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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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All of my friends say, girl, you better take care, 'cause that man is trouble, you best beware. And though deep down I know I might be headed for teardrops.
지금 화장실에서 냄새가, 곰팡이 냄새가 나가지고 아주 몇 날 며칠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청소를 한 지 하루만 해도 냄새가 계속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스텐망을 사봤어요. 여기다가 이제 물 고임 제로화를 위해서 다 올려놓을 거고요. 요렇게 다 넣어보았어요. 그냥 있는 거 싹 다. 얘도 여기다가 걸어놓고 좀 밖에다가 두고 환기를 시킬 수 있게. 그래서 이쪽은 저 선반 아주 마음에 안 드는 선반이었거든요. 또 반대쪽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주 칫솔까지 그냥 싹 다 물 안 고이게. 오늘 나가기 전 막간 unboxing. 이미 다 unboxing 됐지만 요거는 쪼리고요. 여기 쪼리를 진짜 잘 신었는데 이번에 여행 갔다 홀랑 벗어놓고 왔어요. 다시 샀답니다. 아치스라고 요 아치를 살려주는 모양의 쪼리예요. 이게 제일 발이 편해서 여행 가서도 이만 보씩 걷고 했던 쪼리. 그리고 반짝이 가방. 귀엽죠? 이렇게 약간 원통형이고 입구는 여기서 더 늘어나지 않아요. 밑으로도 많이 처지지 않고. 응.
그래.
오늘은
Now that you got me started, I just can't stop. No, no. 'Cause I love you, baby. I can't let you go.
오늘의 강릉 방문 목적.
가자.
화장실 냄새를 잡으러 가보자. 라이크 어거스트. 여기에 팔로산토 스틱을 판다 그래갖고. 우와! 뿌이. <laughs> 스타일이야, 너.
팔로산. 아, 이거야?
응. 응, 맡아봐. 은은해, 뭔가.
다 다른 거야? 한 두 개는 사야 될 것 같은데?
음, 괜찮은데, 이거?
아닌가? 몇 개 사야 돼?
날씨가 너무 좋은데? 자, 방앗간에 왔습니다.
<laughs> 맨날 와, 맨날. 옥수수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먹어야 되나? 아이스.
헉, 맛있겠다. 이거 먹자.
이거
초당옥수수. 어? 구운 초당. 하나씩 먹어볼까?
아이스란데
올해 첫 옥수수 디저트야.
그래?
아니야?
응.
어때?
사진 찍어봐. 오, 근데 이거 뭐야?
오, 오.
치즈야?
음, 음. 옥수수 향 장난 아닌데, 이거? 음, 진짜 맛있어.
옥수수는 다 맛있는 거야.
왜냐면, 어, 모든 거를 딱 그 적정선을 지킨 맛.
충격해?
너무 달지도 않고, 옥수수 향 많이 나고, 느끼하지도 않고, 딱 좋은데?
음, 음, 맛있네.
맛있지?
양아치야. 나보고 양아치는 이만큼씩 가져가는데?
너무 행복해.
그렇게 맛있어?
응. 구름이 미쳤어, 오늘. 진짜 너무 멋있다. 응. 멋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예쁜데?
유튜브, 유튜브 있어, 유튜브.
예쁘다. 어디 앉을까? 이 층. 창문 view 장난 아니야. 와.
그러니까 저기 앉아.
저기 끝에?
어?
어, 아, 얘다.
촬영 뭐
오트 우유 아메리카노.
이거 약간 그 아이슬란드 경험하는 우리 먹었던.
아, 뭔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커피?
맛있을 것 같은데, 너 건? 진짜 맛있다.
이거 마셔볼래?
엄청 고소해.
Have romance. But after I met you, I felt it was my chance. But nobody tells me good things about you, baby. I'm gonna stay right here.
그러네.
그치? 엄청 잘 자란다.
느낌이 비슷한데?
이거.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마카. 오늘은 텐동.
갑니다. 텐동 진짜 오랜만이야.
너무 배고파.
작은 도쿄 이후로 처음.
음, 이게 관자, 새우.
음, 그것도 맛있어.
뭐야, 김 먹고 싶어.
너무 비싸네.
오늘 저녁, 저녁 후기. <laughs> 산책을 해야겠다. 오빠 알지? 나 느끼한 거 잘 먹는 거. 기름진 것도 잘 먹잖아. 근데 오늘 좀 힘들더라.
근데 그 팽이버섯이 좀 살짝.
<laughs> 우와, 너무 예뻐. 아, 이거 봐.
와.
어때?
첫 고속도로.
첫 고속도로는, 아, 이 차가 첫 고속도로인가?
그렇지 않을까?
그 화면을 터치하면 초점을 잡- 잡았어.
잡았어.
재밌다.
오, 한 손으로 운전해.
네, 이게 딱 잘 잡는 자세인 것 같아, 딱. 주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차키. <laughs> 차키, 차키! My new keyring. <laughs> 사이드미러 긁고 속상하심.
아,
<laughs> 힘내.
너무 속상해.
오빠, 내가 와인 사줄게. 요 스틱을 사왔어요. 팔로산토 스틱. 그리고 라이터. 오, 강력한데?
텅텅 따라따라 텅텅. 알지 이거.
얼마나 태워놔야 되는 거야, 이거를? 불이 붙게 둬야 되는 건가?
일단 그 나무 그 종이 좀 빼줘.
연기가 나면은 되는 거야? 이렇게 불이 나게 두는 건가?
어어 그래.
일 번. 배수구망을 청소한다. 아직 청소가 안 됐고요. 이 번. 모든 것을 공중부양시킨다. 그리고 삼 번. 좋은 향기를 피운다. <laughs> 공중부양. 배수구망도 다 빼서 한번 말려주면은 그 곰팡이 냄새가 좀 덜 나더라고요.
화이트 와인은 확실히 편한 게.
돌렸다는 거야?
필요가 없어.
오프너 없이 딸 수 있는.
근데 우리 잔이 원래 화이트 와인 잔이야. 음, 음,
음, 근데 확실히 조지미셸이 향이 훨씬 좋다.
음, 다르네. 팔천 원 차이 나는데.
근데 얘도 향, 이 냄새로는 그 향이 나거든? 근데 마실 때 향이 안 나.
그게 그게 이제 차이 구천 그게 뭐지?
그 차이야? 구천 원의 차이?
이제 첫 지금 첫 양옆 첫 양옆
말을 잇지 못하는 거야?
진짜 아 불안해가지고.
근데 엄청 넓어, 오빠, 여기 칸이.
그래?
그치? 이렇게 들어가다가 살짝 풀어서 자, 칸만 맞추면
됐어. 이제 이제 풀어줘. 그렇지. 그치. 오, 오, 오.
봤어? 또 한 번 주차에 성공했음을. 그 테니스장에 운전을 해서 왔어.
어, 어딨지? 우리 차 여기 있다. <laughs> 아. <laughs> 여름 하면은 또 요 초당 옥수수 아닙니까? <laughs> 유튜브로 배운 여름. 일단 요 옥수수를 살짝 쪄야 된대요. 이렇게 옥수수를 다 까줬고요. 삶아 올게요. 영상 보면서 따라하는 눅시피.
I can't help but notice you coming down the street, smiling so dearly at everyone you meet.
오 분 기다리는 동안 레시피 정독.
I can't help but notice you throwing me a glance, a wink, telling me there's a chance.
얍! 오!
I've just got eyes for you. I've just got eyes for you.
지금 요 주문한 옥수수 다섯 개를 다 했더니 요 다음 사이즈 냄비가 이 사이즈가 돼서 이 큰 솥에다가
I've just got eyes for you. Your sister says she loves me, wants to share my name. She spoke
저는 믹서기가 따로 없어서 요 쿠진아트 푸드 프로세서에다가 갈아줄 거고요.
to tell her I'll never say I do, 'cause I've just got eyes for you. I've just got eyes for you.
요렇게 완성이 되었고 여기 이렇게 뚜껑을 씌워갖고 차갑게 먹을 거예요. 차갑게 차갑게. 오늘의 교훈, 믹서기는 필요하다. 푸드 프로세서는 믹서기를 대체할 수 없다. 아침이고요. 배가 고파서 계란을 삶아서 빠르게 스프를 먹을 거예요. 계란을 까서 준비해뒀고요. 하나는 성공, 하나는 약간 이.
I've just got eyes for you. I've just got eyes for you. No other could enchant me, darling, like you do. I've just got eyes For you.
아침 완성. 여름 아침. 여름 맛 아침. 먹고 더 자. 맛없으면 어떡해.
음.
응.
맛있는데?
우와. 음. 음. 맛있는데?
엄청 맛있고 얘가.
음. 음.
계란이야?
씹혀서 좋은데? 과연 내 것도. 오, 근데 쪼르륵 반숙은 아니네.
음. 엄청 아삭하다.
음. 음. 좀 펼쳐서 먹어줘야 돼.
음.
맛있어?
음. 오.
맛있다. 나 이 두 개 진짜 잘 어울린다.
너 근데 저거 먹고 싶다. 반미 먹고 싶다.
맞아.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끼끼 빵빵.
운전 가자.
칠 번 국도 구백십칠 번 지방도로 안내할게요.
Let's go.
크게 돌아, 크게. 이렇게 잘 보고.
오케이.
비 올 때 처음 아니야, 거의.
어, 비 올 때 처음 해봐. 핸드폰 떨어질 것 같아.
그럴까?
음. 오, 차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딜 가시는 겁니까?
자기야, 내가 쌀국수 먹여줄게.
음.
오늘은 평행 주차도 완료. <laughs> 어거지로 집어넣네.
너도 잘하네. 그냥 놔뒀어.
진짜?
여기서. 어.
안 돼. 그래도 더 넣어줘야지.
자, 자키.
쌀국수 먹으러 가자.
고시.
근데 그 냄새만 맡으니까 진짜 그 비누향 같은 게 난다.
오케이. 내지가 좋긴 한데 엄마가. 네 시에 네 시가 좋대.
응.
근데 그때가 시원하니까 그때부터 딱 시원해지기 시작하잖아.
응.
홍주시는 더워 더워.
더워? 이제 여름이지. 맛있다. 응? 응.
한 개도 들어가면 안 돼?
어. 굉장히 향이 강하거든, 비누가.
쌀국수 존맛이네. 역시 쌀국수는 좀 이렇게 비울 때 먹어야 돼.
와. 음. 음.
좀 더 주실 수 있나요?
오. 짱 커. 음.
바비시랑 비슷하게 생겼어, 저 친구.
뭐야?
바비시랑 비슷해. 느낌. 고수 올려 먹어도 돼, 반미에.
뜨거워.
어때?
음. 음. 내가 아는 베트남 맛은 아니야.
진짜 맛있어.
진짜?
응.
너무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오늘도 운전. 아. <laughs> 주차까지 도전. 이거 찍었어야지. 나 얼마나 주차 멋있겠는데.
이거 이거는 너무 그냥 막
보사노바에 도착을 했고요. 주차를 했어요.
이건 그냥 막 되는 거잖아, 그냥 앞에다가.
오빠 뒤로 왔다 앞으로 갔다 했잖아 내가. 핑크색 벽돌집. 토마토. 안녕. 갑시다. 오늘은 바다를 갈 거니까 하와이안으로.
삼킨 리스트.
이번 여름 버킷리스트였는데 한 번밖에 못해서 너무 아쉽다.
여름이 오지도 않았어요.
<laughs>
여름이 오기 전에 영업을 종료해버리셔가지고.
진짜 너무 아쉽다.
비지엠이 상당히 괜찮은데?
음! 역시 난 하와이안이
이게 제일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바질인 것 같은데.
음. 너무 좋아.
로망. 로망 에이브이아이 맞나? 아버지 그거 뭐라고 하잖아.
짠! 해줘요. 행복.
한국 바다. 아니야, 아니야. 노래 안 걸려 이거?
육 초씩 끊었어 내가. 그럼 안 걸려.
재밌네.
어때? 난 너무 재밌어.
평화로운데 되게.
응.
끝.
응.
재밌네.
충분히 행복해 미소가 지어져 yeah. 오늘은 한 편의 동화를 썼음 해. 동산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아,